이 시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세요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가난한 한 청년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이 감옥에 가게 됐습니다. 이 감옥 생활을 하다가 병이 들었습니다. 병이 들어가지고 결국엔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억울하게 누명 쓰고 감옥 간 것도 억울한데 감옥 가서도 <laughs> 억울하게 병들어서 죽었습니다. 자, 죽고 나니까 이 청년이 어떻게 되었느냐? 이제 내세에서 그 영혼이 끌려서 하늘나라로 가는 겁니다. 천사가 천국문 앞에서 다 이 사람 보고 이 청년 보고 잠깐 대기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잠깐 대기하고 있던 이 청년이 문을 곧 열어주겠지. 나는 지금까지 잘못한 것도 없다. 억울하게 누명 쓰고 감옥까지 가고 감옥에서 나는 죽었으니 나는 분명히 <laughs> 천국에 갈 거다 생각하고 일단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참 지났는데 이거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옆에서 이 가만히 앉아있던 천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직 때가 안 됐으니까 계속 그대로 있어. 계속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계속 기다리던 이 청년이 답답한 겁니다. 답답해서 그 천사에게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언제 이 문을 열어줄 거예요? 이 천국문 빨리 열어주세요. 나 지금 억울하게 죽은 것도 억울한데 천국문까지 이 앞에서 대기하니까 더 억울하네 이러면서 <laughs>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때가 안 됐으니까 기다리라고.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나니까 이제 이 억울하게 죽은 것도 억울한데 이 청년이 이제 열이 받은 겁니다. 천사에게 삿대질을 하면서 별말을 다 합니다. 이제 빨리 문 열어 막 압박을 가는 거죠. 천사는 천하태평으로 대기, 계속 대기 <laughs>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제 한 달, 두 달이 지났습니다. 시간적 개념은 없겠지만 그 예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도저히 못 참겠다. 천사 멱살을 잡고 문을 열으라고 막 강제로 막 그러는 겁니다. 아, 난 모르겠. 나 열쇠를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열어줘야 된다. 안에서. 내가 어떻게 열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심지어는 천사하고 싸우기까지 합니다. 천사가 힘이 있으니까는 딱 방패막이로 딱 이래서 하니까 이제 도저히 싸우기도 안 되는 겁니다. 이제는 직접 내가 이 문을 열고 들어가겠다. 가진 노력을 다하면서 막 문을 치고 발로 차고 이렇게 해도 천국문이 안 열리는 겁니다. 천사가 다 그 장면을 보고 있으면서 한마디 합니다. 이 문은, 이 천국문은 너의 문이다. 너를 위해서 만들어진 문인데 왜 안 열릴까? 왜 안 열릴까? 그렇게 한다고 해서 열릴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열리냐, 어떻게 하면 열리냐 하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따지고 막 고성방가하고 막 하는데 도저히 그 답을 말은 안 해주고 어떻게 하면 열릴까? 그렇게 한다고 열릴까? 계속해서 자기의 노력으로 문을 열어보겠다고 붙들고 막 해봅니다. 심지어는 머리로 박고 등으로 치고 어디에서 뭘 들고 왔는지 그걸로 던져보기도 하고 하지만은 문이 열리지 않는 겁니다. 그 문이 열리지 않는데 이 시간이 얼마가 지난지 모르지만 이 억울하게 죽은 이 청년이 포기를 하고 돌아서서 가버리는 겁니다. 나는 이 천국문으로 못 들어가니까 이제 못 들어갈 거다. 그래서 나는 다른 곳으로 가겠다 하면서 천국문 반대쪽을 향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천사에게 아, 진짜 나를 위해서 준비된 문인 줄 알았는데 이 문이 안 열리는 거 보니 나를 위해서 준비된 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떠나는 거죠. 그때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그 문은 너가 지금까지 들어가려고 한 그 노력으로 들어가는 문이 아니다. 믿음으로 들어가는 문이다. 너의 마음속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 말을 듣는 청년이 스스로를 생각하면서 아차 싶은 거죠. 그제서야 회개하고 회개하는 순간 문이 자연스럽게 열렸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소설 어느 그 믿음의 그 소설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서만 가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행위로서는 절대로 갈 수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이 유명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저도 어릴 적부터 외웠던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런즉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 어릴 적부터 외우고 또 수십 번을 봤던 말씀입니다만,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현세적 의미와 내세적 의미가 중복되어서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나라 하면 천국적 개념이 있기 때문에 죽어서 가는 어떠한 장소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천국이란 그야말로 하늘의 나라를 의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키는 말입니다만, 그래서 내세적 의미가 강합니다. 그렇죠? 우리 죽어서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내세적 의미에서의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시는 것이 그것만을 내세적 의미로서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현세적 의미에서의 하나님의 나라도 지금 복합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의까지 추가를 하시는 겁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입고 주거하고 일하고 하는 반복적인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상의 일들을 살아가는 성도가 믿음 생활을 하는 정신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은 일생의 대원칙은 하나님의 나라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믿음 자세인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대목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앞부분에 보니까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쭉 그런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현세적 관점에서 쭉 얘기를 하다가 거의 결론적인 말씀으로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는 밑도 끝도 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연하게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생각해 보면 약간 예수님께서 그냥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하신 것처럼 들리는데 우리가 곰곰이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피부로 와닿게 되고 우리가 깊이 있는 깨달음을 얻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나라를 왜 예수님께서 구하라고 하셨는지, 하나님의 의를 왜 구하라고 하셨는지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이 하나님의 나라는 바라고 구하면 얻을 수 있는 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너희가 간절히 찾고 찾아라 이런 의미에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상적으로만 생각해서 너무 멀리 혹은 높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는 실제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계신 하늘 높은 저곳 혹은 죽어서 가는 곳 혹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더불어 도래할 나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서 나의 나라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에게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라 현재 너희가 실천할 수도 있고 너희의 마음속에 가득 품으면 그 장소가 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나의 나라가 될 수 있다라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심하지 말고, 아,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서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나라라는 사실을 아시고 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그 청년 때에 이런 말씀을 쭉쭉 읽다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쭉쭉 읽다가 그러면은 진정한 평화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일 것인데, 그러면 진정한 평화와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죽으면 된다라고 한다면, 죽으면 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지 않습니까? 천국이라고 한다면, 그럼 꼭 이 땅에서는 그냥 불완전한 상태에서 교회 생활하고 믿음 생활만 해야 되는가? 이런 딜레마 같은 생각이 들었었어요. 아, 그러면 이 땅에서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그냥 억지로 그냥 신앙생활하고 그냥 그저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니까 그렇게 되는 건가? 그러면 지금 현재의 삶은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도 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희망을 주신 겁니다. 이게 놀라운 말씀인 겁니다. 보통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만, 제자들의 관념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죽으면 가는 나라라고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구하지 않았어요. 왜냐? 죽으면 당연히 가는 나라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그냥 하나님의 나라 가는 거니까. 믿음이 없으면 못 가서 그게 문제지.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 가는 거니까. 때가 돼서 죽으면 육신적 생명이 끊어지면 그냥 하나님의 나라 가는 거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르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죽으면 가는 나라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지만 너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소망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는 삶을 살면 지금 현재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는 이 소망을 여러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구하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어 의심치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는 가만히 있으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됐죠. 하나님의 말씀에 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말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쭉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하나님 제1주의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을 신전의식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 앞에 제가 서 있습니다라고 하는 사상을 가진 것을 신전의식이라고 합니다. 매사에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고 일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뭐 율법을 다 하나하나 하나 뭐 318가지인가 그 있는데, 그 율법을 한 개씩 한 개씩 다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이 아니라, 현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라고 황금률이라고 해서 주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두 가지 큰 대원칙을 황금률이라 해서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주변을 바라보면서 죽어가는 이웃 형제자매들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예배드리는 삶을 사는 것, 그리고 말씀 보는 삶을 사는 것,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표적인 행동 중에 하나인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이웃의 형편을 돌아보아서 그들에게 물질로서 도울 수 있으면 물질로서 돕고, 나아가 가장 큰 선물이요 도움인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선물이요 도움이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 삶을 사는 것, 즉 복음 전도자로서의 삶을 사는 길이 하나님의 뜻, 의를 구하는 삶이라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두 가지만 잘 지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마태복음 6장의 앞부분에 쭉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은 결론 부분이라고 했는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을 쭉쭉쭉 하시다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생각하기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먼저 생각하면서 살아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먹고 마시고 입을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거룩한 성도에게 이 땅에서 결코 줄이지 않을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는 자의 삶을 책임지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큰 의미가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구해야 되는 겁니다. 먼저. 우리 일상생활에 여러 가지 급한 일이 있습니다. 급한 일이 있는데 그 급한 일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할 것이냐 아니면 내 개인의 일을 먼저 할 것이냐 할 때 보통은 내 개인의 일을 먼저 하거든요. 그거는 먼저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구하는 자세가 아닙니다. 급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 것이지, 평상시에 여유로울 때 하나님의 일을 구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임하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물론 평상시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도 참 귀한 것이지만은 진짜 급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할 것인가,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내 일을 선택할 것인가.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예배 드리는 시간과 내 개인 업무의 시간이 겹쳤을 때에 예배를 선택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다른 일, 우리가 기도해야 할 시간에 TV 보는 시간, 좋아하는 TV 보는 시간, 텔레비전 드라마 하는 시간 겹치면 무슨 일을 해야겠습니까? 기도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시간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젖어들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은혜를 주시는 것은 아니지만은 성경 전체를 쭉 읽다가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는 그러한 자들에게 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행위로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습을 보시고 마치 아비가 자녀들의 착한 모습이나 순종하는 모습 속에서 선물을 해주고 싶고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자기의 말씀을, 자기의 말을 따르고 순종하는 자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아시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시는 하나님의 친백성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새기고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